자, 이번에 플레이해볼 맵은 던전 오브 더미즈 라는 맵인데요. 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뭐 어떤 제가 던전에 이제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들어오게 되면은 약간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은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메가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고 장소 방문 미션을 받는 거죠. 이번에 모아야 될 복셀라이트는 무려 오십 개, 오십 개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던전 끝에 있는 포탈에 도착을 하는 게 이번 미션의, 어, 최종 목표예요. 어, 입구에 이렇게 검이 하나 놓아져 있는데 여러분들 I를 누르시게 되면은 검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딱 레버가 보이죠? 그냥 당겨주세요. 이렇게. 어. 자, 타요. 네. 가요. 내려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미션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면, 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보면은 뭐 숫자가 보이죠? 예, 눌러서 아, 잠깐만, 스탑. 오케이. 어, yes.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면, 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벽면에 이제, 어, 어떤 다섯 가지의 색상들이 놓여져 있는데 이 색상에 맞는 번호들이 보일 거예요. 플레이를 하다 보면. 그래서 그 번호에 맞게, 어, 색상에 맞는 번호를 이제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면 될 것 같죠. 일단 내려가야 되네. 자, 여기 회색 늑대들과, 어, 싸워서 물리쳐주고 끝에 있는 친구는 기를 모아서, 어, 한 번에 보내줍니다. 어, 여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그냥 끝에 장소만 도달해주고 저는 유유히 빠져나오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레버가 두 개가 있죠. 어, 이 두 개는 그냥 가운데 맞춰서 뗏목이 가운데 올 때쯤에 멈춰 어, 해주시면 되고, 뒤에 것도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상자도 열면 그럼 아이템이 나오겠죠? 자, 장착을 해주죠. 제가 어떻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하냐고요? 어, 시즌 원 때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낯익은 장소예요, 저한테는. 자, 고블린도 자식이 어이, 날 때려? 오! 어, 시즌 원 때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 이렇게 떨어지시면 곤란해요, 그죠? 자, 시즌 원 때도 똑같이 떨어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야, 이 사람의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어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마찬가지로 뗏목 이렇게 움, 움직일 수 있게 레버를 조작을 해줍니다. 이렇게 타주고, 저 친구를 또 움직, 이 친구를 또 움직여줘야 되거든. 이 친구들을 움직여줄 수 있게 또 다른 레버가 있겠죠? 그 레버는 어디 있냐? 어, 밑에 있겠지. 자, 밑으로 가보시면, 자, 빨간색 타일 보이죠? 빨간색 타일은 삼 번. 빨간색 타일은 삼 번. 아, 이렇게 레버를 타이밍에 맞춰서, 어, 여기서 떨어질 수 있게 저 레버를 당겨주시면 돼요. 음. 자, 차근차근 이렇게 잡으면서 가시면 돼요. 자, 한번 딱 때리니까, 어, 여기 스켈레톤의 갑옷이 부서지면서, 어, 여기 저 약간 헐벗은 느낌의 스켈레톤. 어, 이 친구들도 기를 모았다가 한 번에 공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현란한 컨트롤로.
잡아주시고, 자, 이걸 열어야 되거든요. 이건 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키를 한번 찾아봅시다. 어, 제가 여기까지 올지는 몰랐다고 하는데, 어, 저를 너무 얕잡았네요. 어휴, 골렘들이 보이죠? 골렘들. 어. 자, 여기 골렘들이 막 있는데, 이제 골렘들은 이렇게 꼭 안 잡아도 돼요. 자, 아이템만 먹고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거죠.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최고의 공격은 도망가기다. 피할 수 있는, 어, 싸움은 피하는 게 좋다. 그렇죠. 자, 여기 안에도 또 제가 안 먹은, 어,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자, 어, 뭐 구색이 갖춰져 가고 있죠. 여기 검이 숨겨져 있어요. 자, 어디냐? 여기. 어. 요거를 딱 이제 먹어주면 bronze sword 딱 장착할 수 있죠. 어, 좀, 좀 더 멋있죠? 자, 이거를 열어야 되거든? 그럼 키가 어디에 있었던 것 같은데. 키가, 어, 여기 있네. 어, 키를 집어서 가가지고 열면, 어, 헬멧이 나오겠죠? 어, 헬멧이 아니구나. Bronze gauntlet이 나오네요. 어, 이렇게 건틀렛을 끼고, 어, 멋있어, 멋있어. 그러니까 그 종이로 만든 갑옷 같아. 어, 우리 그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 유치원에 학예회 할 때 종이 박스 같은 걸로 만든 <laughs> 어, 되게 약할 거. 비 오면은 이제 끝나는 거지. 자, 이거 레버를 당겨 주시고요. 반대편에 있는 레버도 당겨야 됩니다. 자, 그럼 저기 뗏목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죠. 어, 그러면 이제 저 끝으로 갈 수 있어요. 어, 하지만 우린 숨겨진 미션이 있기 때문에, 어, 숨겨진 미션까지 한번 다 해볼게요. 아니, 헬멧이 쓰고 싶었어. 아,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 던전 오브 더미즈에서 찾을 수 있는 이 장신구와 무기는 다 찾았어요.
아, 일 번이 하늘색. 저 보이죠? 벽에 일 번 하늘색으로 된 일 번이 보이죠? 아, 바닥에 여기 흰색으로 이 번. 그러면은 파, 흰, 빨, 파, 흰, 빨. 그 다음에 이제 찍으면 되잖아. 그러면 봅시다. 파, 흰, 빨이니까 어, 삼, 삼, 일, 이 땡땡이네요. 삼, 일, 이 땡땡. 삼, 일, 이. 보라색, 검정색은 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잠깐만. 삼, 일, 이 땡땡. 어? 저 검정색 이 보인다. 이 번. 삼, 일, 삼, 일, 이 땡 이. 삼, 일, 이 땡 이. 저 보라색만 찾으면 돼. 삼, 일, 이 땡 이. 삼, 일, 이, 일, 이. 오! 됐어. 아, 삼, 일, 이, 일, 이네요. 보라색 일이네. 삼, 일, 이, 일, 이. 자, 어, 여기가 열렸어요. 어, 저걸 맞추니까 여기를 열어줬어. 이제 여기를 모르고 이제 끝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여기가 여러분들 숨겨진 장소로 이동하는 곳입니다. 자, 짜잔. 어, 별다른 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곳이 있다. 어, 이런 곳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안 돼, 안 돼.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던전 오브 더미즈라는 맵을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 굉장히 아케이드 요소도 많고 잡아야 되는 몬스터들도 중간중간 나와서, 어, 지루할 틈이 없는 그런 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맵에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들 안녕! 인사 한번 하고 댄스 한번 추고 안녕!